뭐 이렇게 서서 하면 되죠?
예, 올라가셔서.
마이크
녹화는 잘 되고 있죠?
다른 것보다도 제가 오늘 준비를 좀 다른 거는 준비가 안 되고 그냥 제가 말씀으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주선한목자교회 류한철 목사입니다. 진주에서 목회를 시작한 지는 2016년서부터, 정확하게 2015년서부터 시작했는데 그때 한 1년 정도 교회 문제가 있고 또 제가 교회를 사임하게 되는 과정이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목회를 시작한 건 2016년도서부터 개척을 했습니다. 개척하고 그때는 이제 TLT, 그러니까 TLT 교회, 그러니까 T는 감사, 그 다음에 L은 사랑, T는 함께, 그래서 감사함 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개인적으로 개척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선한목자교회 목사님하고 연결이 돼서 교회가 제가 그 교회 담임 목회자가 돼서 지금 2018년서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선한목자교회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선한목자교회를 하면서 그 전에도 TLT 감사함교회를 하면서도 시작한 게 작은 도서관 사역을 그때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바리스타 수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바리스타 수업을 하면서 학교에 나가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 사업이라기보다는 자기 좋아서 작은 도서관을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연결이 돼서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 동화책 만드는 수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작은 도서관 사역을 쭉 하다가 보면 시작은 개척을 했는데 우리 가족밖에 없고 하는 첫 시작이 과연 내가 어떻게 사람들하고 연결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도서관 사역을 처음에 시작을 했고요. 그 도서관 사역을 시작하면서 진주시에 저런 분들을 만났어요. 문화사업하는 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작은 도서관을 시작하고 문화사업하는 분들을 만나고 진주시에서 문화 창업가 또는 문화 상인, 진주시는 문화상단이라고 아예 그 진주시에서 연락하는 또 연결하는 그런 상단 모임이 있거든요. 문화상단의 협력을 같이 하게 돼서 약 한 3년 동안 진주시 문화상단의 역할을 감당을 했고요. 그 역할을 감당을 물론 저 혼자만 한 게 아니라 약 50여 분의 그 여러 가지 문화활동 하시는 분들하고 연결을 해서 그때 진주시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시에서, 그러니까 나라에서 문화도시가 되면은 5년간 200억을 제공해 줍니다. 5년 동안 돈을 이렇게 제공해 주는데 거기에 예비도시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한 2년 동안은 마지막 예비도시까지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그걸 어떻게 하면은 예비도시가 되고 또 문화도시가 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은 정부 지원을 많이 받아서 이 문화활동을 할 수 있는 문화도시가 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거버먼스에 협력하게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문화 사역하시는 분들이 이 진주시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문화적인 것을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세네 번 정도 그 문화 도시 문화 상담하고 연결을 해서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아, 목사가 이런 일도 하는구나. 아, 목사가 여기서 뭐해? 처음에는 목사라고 했을 때는 거들떠 보지도 않았더니 제가 도서관 운영하고 바리스타 수업을 한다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저를 쳐다봐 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3년 동안 그 사역 일을 같이 하고 작년에는 그 안에서도 누구는 계속하다 보면은 시에서 이렇게 도움을 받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한테 도움을 좀 더 주자고 해서 원래 한 3년 했던 분들은 대부분 다 떨어지시고 새로운 분들로 작년 올해 다시 책정이 돼서 문화상단을 꾸려나가고 있고요. 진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유등축제가 유명하긴 한데 그 유등축제 하나만 가지고는 그 문화도시가 될 수 없어서 어떻게 하면은 저변에 깔려있는 문화 활동들을 할 수 있을까, 거기에 제가 조금의 힘을 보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은 도서관 사역은 2016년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2016년도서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은 누군가와 함께 접촉해서 누군가에게 이 도서관을 통해서 교회로 돌아올 수 있는 여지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다가 그때 이제 생각한 게 진주에는 이제 지하상가라고 한 군데가 딱 있는데 거기를 다 리모델링을 시작을 했어요. 리모델링을 끝난 다음에 제가 거기에 TLT 작은 도서관으로, 감사함 작은 도서관으로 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책을 끊임없이 제공, 거기 제가 지금 실수가 책을 제공하는데 그 새 책, 요즘 신간들을 한 100권 정도를 넣고 또 구간을 한 2,000권 정도를 집어넣었더니 신간 100권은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 이 속상하다, 이거 어떻게 관리를 하나라고 막 고민을 하다가 우선은 거기에 이제 다른 분들도 책을 이렇게 제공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책은 거기에 끊임없이 다 지금도 지하상가에 그 3번 출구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저희들이 제공하는 책들이 한 2,000권 정도, 1,000여 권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 그 책은 저희 도서관에서만 관리를 합니다. 그거 하기 전에는 처음에는 여기서 책을 넣기 위해서 제가 마음대로 갖다 놓을 수가 없어서 시의 지하상가 분들, 담당하시는 공무원하고 또 지하상가 운영하시는 운영팀장들하고 협의를 해서 그래서 거기에다 책을 제공하게 됐습니다. 그거를 지금 2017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 오고 있고요. 관리도 지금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느꼈던 거는 사람들이 다가가는 데서 교회로 다가가면은 어느 누구도 저희한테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에게 맞는, 시선에 맞는 것으로 다가갔더니 그들이 저에게 조금씩의 문을 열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마련해주고요. 그러다가 이제 2018년에 제가 이제 바리스타를 시작한 지 한 2년 정도 된 다음에 학교를 통해서 바리스타 수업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요. 중학교 2018년서부터 올해까지 진주여중이라는 곳에는 한 4년 되나요? 아니, 6년 되나요? 네, 2018년서부터 들어갔으니까 한 6년 되네요. 6년 동안 1, 2학기 끊임없이 방과 후 수업, 그 다음에 동아리 수업, 그리고 아이들 직업체험 수업을 지금 6년째 들어가고 있는데요. 들어가면서 저는 이제 교회 목사다라는 거 아예 이야기도 하고, 어디에 교회가 있고 어디에 도서관이 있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언제든지 와서 나랑 같이 이야기할 수 있고 공부할 수 있다라는 장소도 오픈해주고 선생님들한테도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를 하면서 6년 동안 아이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이제 저를 더 이제 뭐 다른 분들보다 1학년 때 만났으니까 2학년, 3학년 되는 아이들이 항상 저와 같이 학기가 시작될 때마다 이야기를 나누고 또 어떤 이야기들을 고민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리스타 수업이 2018년서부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중학교, 고등학교에 계속해서 들어가서 아이들에게 바리스타 수업뿐만 아니라 인성 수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직업 수업도 같이 해주고, 그 다음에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진로까지도 같이 연결해서 제가 아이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방과 후 지도교사로 들어가셨어요?
예?
방과 후 지도교사로?
아니요. 학교에서 직업체험훈련 강사로 들어갔는데요.
아,
예. 기술이 조금 있으면은 여러 가지가 있으면 학교에서는 개인 학교 자체 재원으로도 사람들, 그러니까 강사들을 모집하긴 하지만 재능 기부로 강사들을 모집하기도 합니다. 돈의 차이는 좀 큽니다. 돈의 차이는 좀 큰데 재능 기부로 들어간 게 훨씬 더 아이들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 강사가 보통 시간당 4만 원에 3만 원, 4만 원 또는 5만 원까지 주시거든요. 근데 이 재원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할 수 있는데 내년에는 못 할 수도 있어요. 올해 좋은 수업이 있고 저 선생님이 좋았는데 내년에도 하고 싶은데 우리한테 내려오는 재정은 한계가 있어서 이 수업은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재능기부로 들어가는 경우가 좋습니다. 그래서 재능기부는 정말로 재능기부입니다. 어떤 학교는 내 재능을 아주 우리의 재능을 거머리처럼 빨아먹는 학교들이 참 많아요. 흡혈귀예요, 흡혈귀. 애들은 더 하고요. 그런데 한 6년 정도 하다 보니까 학교의 습성을 조금 알게 되고 중학교, 초등학교의 습성을 알게 되니까 내가 어느 정도까지 선을 긋고 이 아이들과 이 선생님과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이 선생님이 나를 다음에 또 찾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아이가 글을 씁니다. 선생님, 저한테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수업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저는 이 선생님 수업 때문에 제가 꿈이 바뀌었어요. 바리스타로 바뀌었어요. 근데 얘가 맨날 잠만 자고 얘가 맨날 사고만 치던 애가 바리스타 수업 3개월을 듣고 얘가 수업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던 모습을 학교에서 보니까 이 사람은 계속 우리가 불러도 되겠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강사들하고 학생들하고 싸우는 경우 진짜 많아요. 대놓고 싸우고 그 다음서부터 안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저는 그렇게 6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분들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일을 지속적으로 계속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들기 시작을 하게 됐어요. 요즘 들어서 하는 고민이요. 저는 교회 목사로 이야기를 하지만은 학교에선 저를 교회 목사로 받아들이지 않고 단지 시간 강사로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학교에서도 조심스럽고 저도 조심스럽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지금처럼 제가 누군가와 함께 하기 위해서 또는 누군가에게 나라는 존재, 우리라는 존재, 제가 있는 선한목자교회 TLT 작은 도서관, 감사함이라는 것을 하나의 공동체를 소개하고 그들을 거기에 끌어들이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지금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보는 눈에는 아무런 열매가 없습니다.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아무런 열매. 성도님들의 보기에 목사가 나가서 하는 것만큼 교회 안에는 큰 성과가 없다라는 게 첫 번째 저희들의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것이 얼마만큼 지속할 수 있을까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가장 큰 질문거리입니다. 저는 제가 처음부터 제가 좋아서 일한 시작한 일입니다. 다가서고 사회에 들어가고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어떤 면에서 우리 성도들과 어울리는 것보다 학교의 친구들하고 더 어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더 어울리는 게 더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만큼 지속될 수 있을까라는 게 저의 지금 두 번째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재원에 대한 문제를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재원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학교에서 나오는 것만 가지고는 이 다른 교회라든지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운영하는 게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재원에 대한 문제가 지금 세 번째로 제가 생각해야 될 부분으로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 뭐 재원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시겠거니 라고 생각하고 둘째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 제가 오늘 그 지지난주 수업이 저한테는 굉장히 조금 많이 도움이 됐는데, 사회협동조합을 만드는 과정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죠. 처음에는 저만 좋았다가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고, 저만 좋았다가 바리스타 수업을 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이 바리스타 수업을 학교로 넓히고, 그 다음에 학교를 넓히면서 저희 교회가 장학금을 아이들한테 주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를 지금 여기 교수님은 아시겠지만 저희 교회 성도님들이 평균 연령 65세입니다. 제가 제일 젊습니다. 평균 연령 65세. 그 다음에 11조 교인 2분, 저 빼고 2분. 그런데 교회는 교인 수는 지금 15분. 물론 이제 타지에 이사 가신 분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이제 가끔 들리시는 분들까지, 그러니까 제적에서 제외하지 않은 분들까지 합치면 한 30분 정도 되는데, 기본 출석하시는 분들 15분. 1년 예산, 사용 예산 4,500. 들어오는 수입 많으면은 3,500. 천이 항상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목사는 다른 사람들 들어 끌어안치기보다는 우리가 나눠줘야 된다고 더 열심히 일을 하면서 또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계속 접촉을 하면서 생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성도님들은 조금 아직 의아해하고 계십니다. 저희 교회의 어떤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사회적 기업 또는 사회협동조합을 통해서 이 교회가 다음 제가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스텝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걸 통해서 재원을 마련하는 일들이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교에 들어가는 거는 기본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바리스타 수업을 통해서 일반인들도 지금 계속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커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오시면은 연락 오면은 커피를 하루짜리, 그 다음에 4주짜리, 또는 뭡니까, 4차시, 8시간짜리 이렇게 나눠서 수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목사라는 이미지와 교회라는 이미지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면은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교회가 사회를 통해서 어떤 재원을 마련하고 그 재원을 마련하는 걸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평균 연령 65세인 성도들의 어떠한 생활이 책임져 주면은 어떨까? 그 다음에 그걸 넘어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이제 저희 주변에는 아직도 공동묘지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좀 굉장히 낙후돼 있거든요. 거기에 계신 분들에게 조금 더 교회가 뭔가를 그분들에게 나눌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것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커다란 숙제입니다. 그래서 협동조합 같은 경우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게 되었고, 또 협동조합을 어떻게 하면은 설립할 수 있을지도 지금 서류 다 꾸며져 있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제 나이가 이제 55세를 집어들고 있고 10년 후인데 제가 은퇴했을 경우에 이 교회가 과연 그 일을 계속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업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질문이 계속 들었거든요. 저분이 은퇴하고 나면은 그 다음 목회자가 왔을 때 똑같은 마을 목회, 똑같은 어떤 이념을 가지고 우리 교회의 이념을 가지고, 아니면은 선배 목사님께서 세워놨던 그 이념에 이어서 가는 게 좋으냐, 얼마만큼 이어서 갈 수 있을까라는 게 저의 지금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목사님들 가면은 3년 안에 쇼부를 봐야 되지 않습니까? 3년 안에 교회가 부흥을 하거나 3년 안에 뭔가 해결이 돼야 이분의 어떤 이념적인 또는 철학적인 목회를 계속 위임을 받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3년 안에 교회를 나와야 돼요. 특히 담임 목회자 같은 경우는. 또 부목사님들한테 어떤 사역을 전문적으로 맡겼을 경우에 그 부목사님이 나오게 되면 그 전문적인 사역이 비는데 다른 부목사님이 오셨을 때 이 전문적인 사역이 할 수 있느냐. 그렇게 본다면 저의 입장에서 제가 평균 연령 65세, 그 다음에 20명 가까이 되는 성도들을 모시고 제가 은퇴할 때까지 이 사역을 감당한다면 그 다음 분이 이 교회를 섬기실 때 과연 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가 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큰. 그래서 제가 사회 협동조합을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한 걸음 브레이크가 걸린 게 과연 저 혼자는 끝까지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이 지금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5분 정도 남았습니다. 말씀해 주신 거 5분 정도 남았는데 혹시 저희 교회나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제가 잠깐 말씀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네. 일단 말씀해 주셨고, 혹시 질문? 예, 예.
예.
동대교회 이춘자 목사입니다. 하동에 가니까 양탕국이라고.
예, 알고 있습니다.
아, 양평.
예, 예. 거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가서 이제 바리스타 교육을 거기서 받은 적이 있거든요. 한 몇 년 전에.
예.
이제 목회자를 또 오시고 거기는 이제 시하고 하동시하고 연계해가지고 강의를 하면은 시에서 이렇게 보조를 받는 그런 형태로 하더라고요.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진주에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또 그 바리스타 <laughs> 교육이 있었다는 걸 저는 이제 몰랐었는데, 이 커피를 이제 배우러, 커피에 대해서 배우러 와서 나중에 교회에 이렇게 등록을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까?
예. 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등록은 안 해요. 그러니까 커피 교회 도서관에 놀러 오시죠. 예, 놀러 오고 저랑은 잘 놀아요.
예. 예.
예, 그런데 그분이 저희 교회 교인이 되기까지는 아직 조금 힘들죠. 예, 예. 근데 이제 만약에 많은 목사님들이 우리가 목사님이 특히 이제 개척교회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도 밑에 그 커피숍 같은 게 있는데 이걸 통해서 교회 교인 수가 늘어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은 100% 오해입니다. 절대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목사가 가지고 있는 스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목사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 평신도라든지 외부인들한테 다가가기 쉬운 스킬입니다.
당신 커피를 좋아하니까 내가 맛있는 커피를 타드릴게요. 맛있는 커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커피가 이렇게 소개되고 이렇게 드시면 참 좋은데, 그러면서 그분과의 이야기가 충분히 나누어지고 그분의 마음을 터치해 줄 수 있는 어떤 도구는 되는데, 이게 교회로 이끄는 전도의 도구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교회 카페를 운영할 계획이 계신 분들은 절대로 교회에서 카페를 운영하시면 안 됩니다. 세금 문제가 100% 걸립니다. 물론 해결되는 문제도 있습니다만 그냥 이름을 걸어놓고 사업을 하십시오. 사업에 대한 문제가 또 다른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그냥 하고 돈을 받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물론 그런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렵지만 아무튼 누군가가 내 교회 교인이 되기에는 일반적으로 밖에 나가서 전도하고 교인이 되는 것보다 100% 어렵습니다.
예, 거기까지.
그래서 저는 커피는 약간 바리스타 이렇게 하면 전문가적인 그 기술이 조금은 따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골 교회 같은 경우는 차라든지 아니면 뭐 수수를 이렇게 뭐 전을 붙인다든지 아주 작은 그러니까 그런 종류를 지금 구상하고 있는데, 카페는 교회 이름으로 카페는 절대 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운영의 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임자님 참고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다른 질문. 제가 좀 코멘트 하나 드리면, 교인이 늘어나는 거는 20년, 30년 걸려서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비워야 된다고, 마음을 비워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재원으로서 사회적 협동조합 말씀을 하셨는데, 지난번에 목사님들 사례도 그렇고, 이게 사실은 교회 목회하는 것 못지않게 굉장히 힘듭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은퇴 이후 거는 반반인 것 같아요. 목사님한테는 은퇴 이후에도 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만들고 가시는 거. 그 다음에 최소한의 후임자가 그 마을 목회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는 분을 이제 하는 게 필요하지만, 또 반은 하나님이 또 하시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마을 목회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은퇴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 울산 지역에서 올라간 분을 제가 알고 있는데, 그 교회는 뭐 항상 무지막지한 교회입니다. 목사님 사례비도 막 안 드리고, 그러다가 이제 막 교회를 다른 교회를 간다 그러니까 그때서 뭐 이제 뭐 1년 채워주고 뭐 더 준다 뭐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좀 염려스러운 부분도 많은데, 뭐 1년, 2년 지나면서 보니까 또 나름대로 하시더라고요. 이제 후임에 대한 거는 목사님이 절반만 고민하셔도 돼요. 왜냐면 그런 교인들 여러 가지 틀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까지는 목사님 책임이지만, 사람은 교회에서 하시는 분들 그 이구동성 하신 말씀이 정기는 반드시 관뚜껑 닫은 다음에 쓴다.
예.
죽을 때까지 사람은 어떻게 변질될지 변할지 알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모실 때는 좋은 분을 모셨지만 막상 이제 다른 목회를 하시면서 어떻게 하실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그 부분은 하나님의 몫이니까 목사님이 전부 다 지고 가실 건 아니고 목사님이 하실 걸 하시면 된다. 여러 가지가 굉장히 이제 좋은 또 이용 목사님대로 우리 또 새로운 아이디어와 인사이트와 여러 가지 도전을 주셨다면 류한철 목사님도 유한철 목사님대로 굉장히 좋은 걸 많이 주셨다고 생각하고 목사님 고민은 충분히 다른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교인들 늘어가는 거 그거 한 말씀만 드리면 교인들의 욕구는 아무리 목사님이 마을 목회 귀한 사역을 한다 그래도 그래서 지역 주민들로부터는 존경받습니다. 그런데 지역 주민들도 존경받지만 교인들 100%는 아닙니다. 교인들 중에 20, 30%는 목사님 일에 반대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래서 교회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목사님 우리만 사랑해달래요. 지역 주민들 뭐 마을 목회 이거 돌아다니는 거 원치 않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교육을 하고 우리 마을 목회 진짜 개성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인들이 없고 끝까지 그러한 그 어떤 교회로서의 에클레시아 원래 민의 아닙니까? 공적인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하는데 동의하지 않는 교인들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7, 80%만이라도 따라오면 굉장히 성공하실 목회입니다. 그분들과 더불어 이제 은퇴하시기까지 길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한 거지. 반대는 항상 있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신실한 게 정경 목사님 그렇게 잘하시는데 그 가운데 불이 나서 큰 위기 아닙니까? 예. 교인들은 그렇죠. 목사님 그거 우리만 목회라고 그랬는데 왜 그거 해가지고 금문 카페 처음에 교회에서 하다가 문제가 생겨서 문제가 아니라 어려워서 바깥을 나갔거든요. 밖에 나가서 하니까 더 잘 된 거예요. 그리고 이중직 이게 풀린 지가 얼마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분은 목사님 사모님이 다 봉사하셨는데도 그분은 급여가 빵이에요. 예, 나머지 분들에게 다 이렇게 나누고 그러다가 이제 이중직 되면서 교회에서 급여를 적게 받고 여기서 이제 사업에서 그 급여를 받고 계십니다. 이게 쉬운 게 와서 특강 하시고 뭐 이럴 때는 굉장히 듣기 좋지만 그분은 진짜 백조 웃은 거예요. 그때 드러나는 모습만 우아한 그 아주 귀한 사역으로 비춰지고 밑에는 치열하게 싸우고 많이 깨지고 넘어지고 예, 시험 연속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마을 목회 그렇게 하나만 해도 쉽지가 않은데 두 개를 한다는 거는 예, 어려운 겁니다. 감사합니다.